이 우주의 가장 중심부에 떠 있는 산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우리가 그 은하계 우주도 마찬가지지만 이 태양계도 봐요. 태양계도 수금지와 목토 천여 명이 돌고 있잖아요. 그죠? 가운데는 태양이 있어요. 그죠? 그래 안 그래요? 이른바 말하면 중요한 사실은요, 우리가 플레밍의 그 좀 어려운 얘기인가? 과학에 보면 플레밍의 법칙이라는 거 들어보신 적 있어? 뭐냐면 이게 우리가 지금 사는 세계는 우리가 이른바 말하면 욕계, 색계, 무색계 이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 다음엔 그건 수직적인 세계고, 지옥, 아귀, 축생, 뭐 이렇게 아수라, 인간, 천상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욕계, 색계, 무색계. 그건 수직적인 분포라고 한다면 또 수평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사는 이른바 인간 사천하, 남섬부주, 북울단월, 동불바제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태양이라는 게 가운데 이렇게 돌고 있지만 수금지와 목토청이 돌고 있는 게 이게 이른바 말하면 뭐냐면 돌고 있는 게 뭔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요. 돌고 있는데 은하계 우주도 마찬가지. 은하계 우주도 무량한 별들이 돌고 있잖아. 그 중심부로부터 이른바 말하면 블랙홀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블랙홀. 블랙홀 들어봤어요? 네. 이른바 말하면 강한 어떤 그런 그 힘이 수평과 수직과 태양이라고 하는 것도 뭐냐면 지구도 지축이 있잖아. 지축 있잖아. 그죠? 그럼 중요한 건 은하계 우주 도니까 은하계 우주 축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은하계 우주도 축이 있죠. 욕계, 색계, 무색계가 돌고 있고 은하계 우주가 소용돌이 모양 돌고 있으니까 분명히 축이 있잖아요. 팔랑개비 모양이잖아. 그 축이 있으니까 축으로 딱 작용하는 강한 그런 인력장. 우리 지구도 뭐냐면은 지구 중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지구 중력은 뭐죠? 여러분 가만히 봐봐요. 지구의 중심에서 끌어당기는 원심력과 구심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지금 이 키가 기껏 커봤자 얼마나 커요? 2m도 안 크잖아. 그 원심력과 구심력이 대칭되는 정도에서 요 정도밖에 안 커. 근데 뭐냐면요, 외계로 나가면 나갈수록 원심력, 이른바 말하면 우린 무거우니까 원심력과 구심력이 이게 이른바 강하니까 이렇게 덩어리가 져 있잖아요. 근데 회전 속도가 하루는 우리 24시간이지만 회전 속도가 아주 완만한 데는 그 회전 속도가 아주 느린 거예요. 그 전에 능인불교대학 때 있잖아. 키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들의 중력, 그들의 영향력이 행사되는 게 우리는 이렇게 물질이 치밀하고 고체 액체로 돼 있고 이러지만은 기성인간 에너지의 장. 에너지가 은하계 우주, 태양계. 아, 지금 봐봐요. 태양에서 나오는 열이 지구까지 오잖아. 태양이 엄청 먼데도 뭐 흑점이라는 게 있고 뭐 전파 장애가 오고 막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 에너지가 여기까지 온다니까. 수금지와 목토 천해명, 명왕성 어디까지. 그러니까 태양계라고 그래. 태양계. 은하계 우주 중심에서 힘이 그게 행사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하계 우주도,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계 우주도 뭔가 강한 그 힘이 있으니까 축 부분에 뭔가 아니 강한 어떤 뭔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욕계, 색계, 무색계. 그러니까 욕계는 뭐예요? 욕계는 이른바 말하면 욕망 중생이 사는 세계잖아. 그만큼 집착이 강한 거지. 색계 이상의 세계는 남녀가 없어. 우리가 남녀가 서로 붙으려고 하는 마음이 얼마나 무서워. 살인이 일으키잖아. 아까도 했지만. 무서운 힘에 서로 붙어야 되니까. 사랑의 힘이 모든 걸 만드는 거거든. 여러분 모두가 다 사랑으로 만들어져 있거든. 아까도 우리 <clears throat> 저 반야심경 공부할 때 얘기했죠. 그죠? 오온이 개공이라. 오온은 공은 사랑을 했잖아. 조겨놓은 개공도 제도하셨다. 일체고액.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조겨놓은 개공, 오온은 색수상행식 모든 물질을 말하거든. 그럼 그 오온이 뭐라? 개공이니까 공은 사랑이라고 그랬잖아. 모든 만상은 사랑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특히 남녀가 만나려고 하는 이 사랑은 너무나 무섭잖아. 막 살인하고 막 범죄를 일으키고 잠자는 애도 막 잡아가고 말이지. 안, 뭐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말이지. 그 인간을 그런 존재 인간이라고 말할 수가 없지. 그런 건 이제 앞으로 격화되는 거야. 지옥을 가거나. 넌 도저히 인간이라고 말할 수 없다. 그 개만도 못하고 소만도 못하다. 그건 이제 격화되는 거예요. 그 인두겁을 쓰고 왔는데 인간 같지 않은 거야.
동물보다 더한 거지. 너는 지옥으로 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은 인간의 도리가 있는 거거든. 블랙홀 같은 것도 뭔가 강한 힘이 쫙, 그 수미죠. 수미산을 몽고하니 그런 <clears throat> 우리가 말한다고 하면 산이 이렇게 에베레스트 같은 것도 마찬가지. 왜 지구에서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장 높은 산이 8882 에베레스트라고 그래요. 근데 지구에서 가장 함몰된 부분, 낮은 부분도 한 그 비슷합니다. 10,000m 안팎입니다. 챌린저에는 비슷해야죠. 왜 그럴까? 융기의 정도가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부딪힌 압력이 아무리 산이 꽉 부딪힌다 하더라도 치솟아 오르는 게 뭐라? 한 10km. 강한 압력이라 하더라도. 그런데 이제 이른바 말하면 욕계를 뛰어넘어서 다른 새끼, 뭐 새끼나 무새끼 가면 거기는 이제 이른바 말하면 우리처럼 이게 덩어리가 아니라 기지키 무서운 에너지의 산이야. 우리는 안 보이고 상상의 산이라고 그랬거든. 수미정산, 수미산 정상이야. 그 수미산 정상이라고 그러잖아. 수미산 정상에 올라가서 다 우주를 굽어보면서 하신 말씀이야 이게. 수미정상 개참품, 수미정상. 정말로 뭐냐면 여기서부터는 제3회인데 참으로 뭐라? 정말로 말이죠. 현수품까지 다 했지, 그지? 여기서부터 뭔가니 수미산 정상이니까 이건 하늘나라에 가서 13품서부터는 하늘나라에 가서 하는 거야. <laughs> 수미산 정상에 올라가서 하는 거예요. 수미정상 개찬품 쫙 해가지고 이제 또 엄청난 얘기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주에서 하늘나라에서 수미산에서. 그래서 이건 도리천에 올라가는, 이건 도리천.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도리천은 어디야? 옥황상제 계신 곳이거든. 그러니까 옥황상제 계신 곳이니까 이른바 말하면 욕계 정상이라고 할까? 욕망의 세계 정상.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뭔고 하니 이른바 말하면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 저 십심, 십주, 십행 그런 거 하잖아. 그죠? 약찬게도 공부했잖아. 그런 게 했어 안 했어요? 했어 안 했어? 십주 할 때 그 조그만 책도 가져왔지? 조그만 책 요것도 가져왔지? 조그만 책 한번 열어봐. 조그만 책 열어보면요. 거기 보면 10주를 한번 봐. 10주. 14쪽에 있어요.
그 앞에 십심은 이제 쭉 해서 십심은 말이죠. 아까 신심 얘기했잖아. 그지? 신심, 염심 이게 다 나오는 게 십심에 대한 얘기입니다. 응? 십심에 대한 얘기입니다. 신심, 염심, 정진심, 해심, 정심, 불퇴심, 호법심, 회향심, 계심, 원심 이제 쭉 얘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10주가 나오는데 발심주, 발심이야. 초발심시 뭐라? 변정각. 항상 수행의 마음, 깨달음의 마음 가운데 정진하며 물러남이 없는 부처님의 지혜에 안주하는 것. 발심주. 치지주. 항상 기도 정진 가운데 마음자리를 깨끗하게 다스리는 것. 수행주, 만 가지 선행을 닦는 것. 생귀주, 이거 봐봐. 부처님의 기운을 받아 여래의 나라 태어나는 것. 좋은 집에 태어나는 것. 그리고 공덕을 많이 닦아야 돼. 십심을 닦고. 어쨌든 간에 무슨 이건희라거나 정몽우라 이런 친구들은, 이런 사람들은 전생에 복업을 닦게 많은 거야. 그지? 그래요. 응? 구족 방편주, 정심주, 불퇴주. 구족 방편주는 아이디어가 막, 부처님과 같이 자리리타의 방편행을 갖추어 수행자의 자세에 결함없는 것. 나도 이렇고 남도 이런 아이디어가 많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이디어가 많으신 거예요. 정말로 그래. 아이디어가 많아. 정심주, 몸과 마음이 부처님과 똑같아지는 것. 불퇴주, 신심이 견고하여 물러남이 없는 자리. 동진주, 어린아이들 마음처럼 착한 거지. 그릇된 소견이 생기지 않고 보리심을 파괴하지 않는 것이 마치 동자가 욕심이 없는 천지란 것처럼 십심의 수행이 갖춰진 것이다. 법왕자주, 불교를 따라 지혜가 생겨서 뭐라? 내 생에는 결정코 부처님의 자리를 계승하는 자리다. 관정주는 마정숙이 받는 겁니다. 법왕자주, 관정주, 보살이 불자가 되어 부처님의 사업을 감당할 만하게 되므로 부처님이 지혜의 물을 정수리에 붓는 것이 마치 왕자가 뭐라? 임금님에게 관정을 받는 것 같은 지위다. 그게 나오는 거야. 마정숙이 받는 거야. 그 십지의 이른바 십심의 자리를 이제 지나서 이제 드디어 십주의 자리가 여기서부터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쭉 나와요. 거기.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해서 이제 수미산 정품, 수미산 정행연수, 수미정 이렇게 나오잖아요. 수미산 정상에서 한 거, 수미정상 개참품, 십주품, 십주품, 범행품, 초발심공도품, 명법품까지가 제3회 도리천궁에서, 그 다음엔 이제 19쪽서부터는 야마천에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도솔천, 그래서 야마처는 19품서부터 22품까지, 도솔천궁 23, 24, 20, 25, 타와자재전 10지품, 그 다음에 보광명전 다시 돌아와 가지고 이제 십정, 십통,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량, 보사주처, 불불사, 열애 십진 상해품, 열애소 공덕품, 보현행품, 열애출연, 이게 다 나고 이세간품, 입법계, 보현행품 해가지고 이게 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7처, 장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소인데 이른바 말하면 9번을 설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해가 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한번 수미정상품 한번 수미산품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는 제3회인데 참으로 보살이 수행하는 계단에 들어가는 것으로 10주의 법문을 말한 것이다. 이 품은 부처님께서 성도하신 보리수를 떠나지 않고 수미산 꼭대기, 이거 봐봐요. 제석천왕궁에 올라가서 걸림없이 화신을 나타내는 걸 보이셨는데 제석천왕의 게송으로 부처님을 찬탄하셨다. 부처님께서 옥황상제에 있는 하늘나라로 날아가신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 막 법문을 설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른바 말하면 하늘나라가 다 이렇게 존재하는 걸 부처님께서 다 화엄경에서 말씀하신 거지. 하늘나라로 날아가는 거예요. 우린 여기 지금 앉아있지만 깨달으신 분 하늘나라로 휙휙 날아갔다 오는 거예요. 그러니 무슨 뭐 하늘나라 뭐 외계가 있냐 우주가 있냐 뭐 있다 무슨 얘기지. UFO가 있냐 없냐 이거 웃기는 얘기지. 환히 다 보시는데 하늘나라를 환히 다 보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른바 말하면 또 올라간 거야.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제석천왕이 막 게송으로 찬탄하시고 14품 수미정상 개참문이 수미산 정상에서 이제 뭔가 네 시방의 부처님 세계에서 법해보살 등 열보살이 특글수 보살들과 함께 와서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하여 제3회 이른바 말하면 정말 도리천공품의 그런 서론이 되었다. 우리들은 지금 부처님이 수미산 꼭대기에 계신 보는데 시방에서도 모두 그러하니 이것이 여래 자재한 힘이라. 그렇죠. 어디 그냥 막 에베레스트 올라가기도 힘든 판인데 이건 뭐 날아가는 거지. 순식간에. 모든 법 자세히 관찰하면 제 성품 아무것도 없나니. 그게 뭐예요? 사랑밖에 없어. 모든 성품 공에 있거든. 공은 사랑이야. 그러니까 허공은 사랑이라고. 우리 마음 가운데 말이죠. 사랑의 마음이 있는데 그 사랑의 마음도 동물적인 사랑을 하면 동물이 되니까 축생이 되는 거야.
뭐 요즘에 뭐 야동 같은 거 뭐 전부 다 야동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야 다. 그래 안 그래? 참 그런 것들도 전부 다 장사하게 놔두고 말이야. 그거 다 정말 말이지 문 닫아야 될 텐데. 그거 문 닫으면 사람들이 훨씬 더 말이야 정갈해질 거야. 그게 인터넷 나오면서 그거 가지고 떼돈을 벌잖아 다. 근데 그것도 또 얘기를 들어보면 참 뭐라 그것도 뭐 웃기는 얘기지만 정보기관 그런 데서 다 한다는 얘기도 있고 막 그래. 나라 민심을 사람들이 그렇잖아. 지난번에도 다 이걸 아셔야 된다. 뭐냐면 지난번에 무슨 뭐예요 그거. 막 정치인들 막 그냥 구속되고 막 그랬었잖아. 대통령 행님도 구속되고 막 방통위원장도 구속되고 막 그때 그럴 때 뭐예요? 그 사실 지난번에 왜 노름하고 도박하고 그런 사건 있잖아. 그 스님들 말이야. 그거 막 갖다가 한 그 친구가 그거 아주 그냥 스님들 가운데는 별 볼 일 없는 그런 친구거든. 근데도 그거 그렇게 죄를 여러 가지로 많이 했는데도 그 풀어놓고 계속 방송 나오게 하잖아. 그걸 민심을 그쪽으로 싹 쏠리게 한다니까. 다 정치적으로 막 다 장난질 치는 게 많아. 사람들이 그 어떤 해소의 분출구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범죄자들은 범죄를 저지르는데 그냥 그런 일들이 다 벌어지는 거 아니야. 안타까운 거죠. 보세요. 우리들은 지금 부처님이 수미산 정상에 계심을 보는데 시방에서도 모두 그러하니 이것이 여래 자재님이라. 모든 법 자세히 관찰하면 재성포 아무것도 없나니 전부 다 사실은 마음이 이 우주는 사랑밖에 없는데 그 사랑이 동물적인 사랑이냐, 그지? 동물적인 사랑이냐, 또 지옥적인 그런 사랑도 있을 수 있지. 그런 거 있잖아. 왜 두들겨 패면서 쾌감을 느끼는 뭐 새디즘이라는 것도 있지, 그지? 채찍으로 막 맞고 막 그러잖아. 맞으면서도 쾌감을 느끼고. 그건 지옥에서나 할 일이 지옥에서나. 그래 안 그래요? 동물들만. 사람들도 동물처럼 만나는 인간들도 있고 막 그렇다잖아. 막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면 인간다워야 되거든. 하늘나라 사람들은 뭐라 사랑의 방법도 우리하고 다르다 그랬지, 그지? 우리처럼 동물적인 만남이 있어 없어? 그냥 눈으로만 봐도 사랑이고 손만 마주쳐도 뭐라 사랑이고. 우리하고는 전혀 게임이 다른 사랑하고 있다니까요. 우리는 꼭 동물 같잖아. 그러니까 동물에서 방금 승격한 인간들이 아주 많이 있거든. 또 다시 이제 그런 짓을 저지르면 다시 또 동물로 가야지.
안타깝지. 그냥 억수로 그냥 고생하고 공덕을 닦아서 그래도 인두겁을 쓰게 됐는데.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그지? 모든 법 자세히 관찰하면 재성품하고 없나니 다 부서져 버리고 말고 허공으로 가지. 허공은 사랑이니까. 그 났다 없어지는 모양같이 다만 빈 이름만 말하는 것. 온갖 법이 나지도 않고 온갖 법이 없어지도 않나니. 그러니까 다시 또 모양을 바꾸는 거야. 그죠? 컵에다가 우유 담을 수 있고 다 담을 수 있는 거 또 뭐 모양이 바뀌어가. 여기서 뭐라? 그런 인간들 죽으면, 범죄를 저지른 인간들 죽으면 또 악도로 가는 거지. 또 몸을 바꿀 거야. 그럼 뭐로 바꿀까? 그 다음에 개로 바꿀 거야. 소로 바꾸고. 소는 좀 용순하고 양순하지. 또 뭔가 싸나운 거로 바꾸고. 매일 음심이나 행하고 넌 그럼 실컷 동물들하고 같이 놀아봐라. 이렇게 될지도 몰라. 업을 지었으니까. 만일 온갖 법이 나지도 않고 온갖 법이 없어지도 않나니 만일 이렇게 한다면 부처님이 항상 앞에 나타나리라. 부처님이나 보살들 세상에 나지 않으시면 어느 한 중생도 안락을 얻을 리 없네. 부처님이나 보살들이 뭐라 세상에 나지 않으면 어느 한 중생도 안락을 얻을 게 없네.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이제 공부를 하고 그래야지 뭔가 함부로 살지 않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저도 나찰 우도 나찰했어도 돼지나 소들도 다 제도하는 그런 존재도 있습니다. 돼지들 소들의 그랬잖아요. 사슴들도 왕이 있잖아. 파리나 모기나 개미나 벌도 왕이 있잖아. 그들이 뭐 그런 게 다 있어요. 어쨌든 간에 다스리는 존재들이 없지 않아 있다고 봐야 될 거야. 우린 모르지만 말이야. 개미들도 왕이 있잖아요. 정말로 벌도 왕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부처님이나 보살님들이 다 그들 또 제도하려고 다 뭐 마음을 쓰시겠지. 어느 한 중생도 부처나 보살님 세상에나 나지 않으시면 어느 한 중생도 안락을 얻을 리가 없네. 여래이신 등정각이나 등정등각이나 모든 성인과 현인자들 세간에 출현하여 중생들의 낙을 주나니. 네, 여래를 보기만 하여도 크게 좋은 이익을 얻나니 부처님 이름 듣고 신심낸다면 그를 세간의 탑이라고 하네. 탑이라는 거. 탑은 계속 쌓아 올라가잖아. 단계 단계 쌓아 올라가는 거야. 계속 우리가 닦아나가야지. 우리들이 세존 배우면 큰 이익 얻게 되니 이렇게 묘한 법 듣고 모두 다 부처 이루리라. 계속 나가는. 그러니까 계속 우리는 계속 나가야 되는 거야. 알겠죠? 수미정상에서 이렇게 딱 보면 뭐라 무량중생들이 다 있잖아. 다. 별의별 중생이 다 있는 거지. 별의별 중생이 별의.
그래서 이제 이른바 말하면 이른바 수미정상품, 수미정상 개참품 다음에 이제 십주품이 나와. 십주품. 십주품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 이제 10가지 차원. 본론으로서 십주품에서는 법해보살이 부처님의 가피하심을 받드는 무량방편삼매들을 주고 부처님께서 여러 가지 지혜를 주심을 받고는 삼매세로나 십주품을 말했으니 아까 말씀은 초발심주, 치지주, 수행주, 생귀주, 구족방편주, 정심주, 불태주, 동진주, 법왕자주, 관정주라. 십주품이 나와 하나하나 설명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16번엔 범행품이 나와. 범행품. 자, 앞에서는 십주의 지위를 <clears throat> 십주의 지위를 위주로 하여 행을 말하였고, 여기서는 통틀어서 청정한 행을 말하고 참된 지혜에 의지하여 열의 10가지 힘으로 열의 10가지 힘을 닦음으로 관과 행이 서로 어울리고, 관이라는 건 뭐라? 마음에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되는, 실천하게 되는 겁니다. 관과 행이 서로 어울리고 자비와 지혜가 원융하여 처음 발심하는 자리에서 곧바로 깨달음을, 바른 깨달음을 얻는 초발심이 뭐죠? 초발심이 뭐야? 변정각이라는 게 있잖아. 중요한 게 있잖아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된다. 진짜 중요한 거다. 우린 여기서 말이죠. 우린 여기서 뭔가를 이루려면 내가 마음을 먹고 발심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그지? 내가 예를 들어 적금을 들어 1,000만 원짜리 적금을 1,000만 원 만들겠다. 그럼 1,000만 원을 적금을 들고 1년을 걸려야 되잖아. 뭘 만들려면 시간이 걸려. 근데 부처님 세계는 진짜라. 시간이 걸린 세계가 왜 그래? 상대성의 세계니까. 부처님 세계는요, 거기 상대성 세계가 아니야. 마음 먹으면 금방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관과 행이 같아버려. 생각하는 즉시 이루어져 버려. 그럼 여러분이 마음 가운데 내가 뭘 해야 되겠다고 마음 먹는 순간 내 마음이 이루어졌어, 안 이루어졌어? 이미 내 마음 가운데 이루어져 있는 거야. 근데 사바세계에서는 이미 사바세계는 뭐라? 우리가 이미 이 땅에 나왔기 때문에 다만 시간만이 걸릴 뿐이지 되게 돼 있는 거라니까. 내 마음은 이미 이루어졌어. 부처님 나라에서 이미 이루어진 게 이 세상에 이루어지지 않겠어? 그러니까 초발심이 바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몸과 마음을 다해서 계속 정진해 나가면 이루어지겠다, 안 이루어지겠다? 명명백백하게 100% 이루어져. 100% 이루어집니다. 이미 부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 거야.
부처님 나라에서 이루어진 게 이 세상에 안 이루어질 이유가 없잖아. 다만 가다가 자기가 포기해버리면 안 돼. 그래서 초발심이 변정각입니다. 발심한 걸 뭐라? 신심으로, 기도로, 그래서 성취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뭘 내가 마음 먹으면 항상 이루는 건 따놓은 당상이기 때문에 이루어줘서 감사합니다 이러고 나가야 돼. 이미 내 마음 가운데 이루었으니까 이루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만 시간만이 걸릴 뿐이지. 이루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가야 돼. 이미 마음 가운데 이루어진 거니까 시간과 공간이 해당이 없으니까 이미 마음 가운데 이루어진 겁니다. 이루어주셔서 뭐라? 감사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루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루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미 부처님 나라에서 이루어졌는데 안 이루어질 이유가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초발심 중에 나오잖아요. 음? <clears throat> 여기 나오잖아요. 정말로 관과행이 서로 어울리고 자비와 지혜가 원융하여 처음 발심하는 자리에서 곧바로 곧 바른 깨달음을 이룬다는 뜻을 밝힌 것이다. 그러니까 이미 여러분이 마음먹은 건 다 되게 돼 있는 거야. 다만 가다가 뭐라 포기하면 안 돼. 불자여 보살 마하살이 범행을 닦을 때는 마땅히 10가지 법으로 반연을 삼고 뜻을 내어 관찰해야 하나니 이른바 몸에, 이른바 말하면 몸, 우리가 천수경에 나온 10업 있잖아. 그죠? 몸의 업과 말의 업과 <clears throat> 신구이에요. 뜻의 업과 응? 부처님의 교법과 스님과 계율이라. 불법승이지. 10가지 법이라서 몸의 업, 말의, 몸과 몸의 업, 말과 말의 업, 뜻과 뜻의 업, 그 부처님 교법 스님 계율 꼭 10가지예요. 하나하나 음미해 봐야 돼.